제과업체 같은 경우도 그러면 이제 제과 제빵에 필요한 밀가루부터 시작해서 버터부터 시작해서 이제 수많은 이제 납품 유품들이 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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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거를 전문으로 하시는 이제 유통업체에서 여기도 똑같이 빌려주세요.
음. 밀가루 대출.
하하.
네, 밀가루 대출, 버터 대출.
예, 금리 그, 뭐 이자는 어떻게 어,
어.
이자가 계산이 보통 어떻게 되냐면 일 년 무상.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십이 퍼센트.
일 년 무상. 아, 고금리네.
어, 그것도 고금리네요.
예. 근데 대부분 일 년 안에 아 그러면 받은 다음에 일 년만 내가 쓰고 갚지 뭐.
음.
전세금 일 년 받았다고 생각하지.
그치.
무상이니까 일 년 받아.
열애합은 그렇게 생각하시겠다.
예, 그런데 거의 구십 퍼센트 못 갚는다.
예, 예. 못 갚죠.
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 이게 이자가 되고 그 다음부터는 내가 여기 이 업체를 바꾸고 싶어도 못 바꾸는 게 내가 여기한테 빌린 돈이 있는 거야.
생각보다 매출이 안 나오니까. 어. 그쵸. 못 바꾸죠.
예, 그 다음부터는 갑을 관계가 역전이 되는 거죠.
아.
이거의 피해가 단순히 아, 금리가 높다라는 피해만 있는 게 아니고 뭐가 있냐면요.
음. 음.
실제로 이런 업체들을 통해서 이제 유제품부터 시작해서 각종 이제 식자재를 받잖아요.
네.
저희가 직접 거래해가지고서 받는 업-, 이제 비용에 비해서 적게는 이십 퍼센트, 적게는 이십 퍼센트, 많게는 삼십 퍼센트.
음. 단가가? 아. 왜냐면 갑이 돼버리니까.
네. 그러니까 뻔히 쿠팡에서 천 원 주고 살 수 있는 거를 난 여기서 천삼백 원 주고
아. 음.
아.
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원가가 또 이만큼 늘어나는 거예요.
아.
그리고 이자는 이자대로 내야 되고.
아.
그러니까 이걸, 이 악순환이에요.
악순환이네요.
그래서 처음에 창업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돈 빌리시면 안 돼요.
아.
유통업체한테.
돈을 빌리는 순간 갑을 관계가 역전되어서 이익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진다.
그렇죠.